쿠앤크 파티컵 케이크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뜯어보실게요. 네, 사천오백 원밖에 안 해가지고 너무 싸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. 오, 야,
쏜다 쏜다 쏜다.
오, 지린다, 지린다. 자, 한번 먹어볼게요. 일단 숟가락이 하나밖에 없어서 한번 먹어볼게요.
맛있어?
음, 이 맛인데요. 진짜 그냥 일반 케이크랑 같은 맛?
음.
그냥 안에 보면 또 요렇게 빵이 숨겨져 있는데 보여드리고 싶은데 못 보여. 음, 빵 보이죠? 빵도 진짜. 야, 그거 보면 쿠키가 그냥 박혀있어요.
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? 돼지 같은 놈, 돼지 같은 놈.
아, 너무 맛있는데? 근데 살 많이 찔 것 같아.
빵이 겁나 맛있다.
그러니까. 그러니까 빵이랑 이거랑 같이 먹으면 맛있는데 그냥 먹으면 너무 달다.
그냥 뭐 크림만 넣고 먹으면 인기 한데.
뭐 크림이 더 많아요. 망고. 그래도 맛있어요.